10mm짜리 스패너만 있으면 다 해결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요 10년을 운전해도 모르는 자동차 배터리 수명 2배 좋아지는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젠 누구나 쉽게 따라하세요. 집중! 대한민국 인터넷 업계 1위 인터넷 비교원에서 무자비하고 강력해진 지원 혜택으로 돌아왔습니다. 인터넷 신규 가입 시 최대 48만원, 추가로 현재 쓰시는 휴대폰의 통신사만 변경해도 최대 30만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30만원까지 해서 총 108만원의 지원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친구에게 추천하면 무제한 상품권 이벤트까지, 그리고 현금 상품권 대신 55인치 삼성TV로 대신 받을 수도 있다니까요. 인터넷 TV 바꿀 때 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전화하셔서 상담 받으시거나 네이버 검색창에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주세요. 이 차량 팔아야 되는데 주행거리도 너무 많고 사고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중고차 딜러조차 매입을 안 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폐차를 해도 100만 원도 못 받는데요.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없긴 왜 없어? 총 주행거리가 많거나 사고가 많아도 KS 중고차 수출로 전화하시면 중고차 상사에 파시는 것보다 무려 2배 이상 비싸게 팔 수 있습니다. 전화해서 쎄게형TV 보고 차 판다고 말씀하시면 단돈 10만 원이라도 더 챙겨주신다고 합니다. 자동차 수출은 KS 중고차 수출로 전화하세요. 안녕하세요, 쎄게형입니다. 자, 오늘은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동차 배터리 수명 2배 좋아지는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요새 기온이 많이 떨어지면서 배터리 방전이 되거나 배터리 수명이 끝난 차량들이 많이 보이곤 합니다. 사실 배터리는 사용을 하면 할수록 성능이 떨어지고 주기적으로 교체를 해줘야 되는 비교적 비용이 부담이 되는 소모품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릴 방법을 사용하시면 누구나 쉽고 빠르게 자동차 배터리 수명을 2배 좋아지게 할 수 있으니 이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자동차의 본넷을 열어줘야 되는데요. 이렇게 본넷을 열어줬으면은 내 차량의 배터리가 어디에 있는지 위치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배터리 단자를 확인하시면 하얗게 찌꺼기 같은 게 껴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이것은 바로 백화현상이라는 건데요. 이 백화현상은 전기 전도율을 떨어뜨리고 전압이 낮아지는 주 원인이기 때문에 배터리 수명 단축은 물론 큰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운전자들은 엔진룸 확인을 거의 하지 않을 뿐더러 백화현상에 대해서는 아주 간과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차의 배터리를 확인했는데 백화현상이 생겼다 그러면 빠르게 제거를 해야 되는데, 이 백화현상을 어떻게 청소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물로 그냥 뿌려서 세척을 하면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백화현상을 안전하고 깨끗하게 제거하는 방법을 먼저 말씀드리고, 그 후에 자동차 배터리 수명을 2배 좋아지게 할 수 있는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내 차량에 백화현상이 없는 분들은 다음 꿀팁부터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일단 이 백화현상을 없애려고 하면은 차량의 시동을 끈 후에 배터리 단자와 배터리 터미널을 분리합니다. 분리할 때는 여기 있는 너트만 풀어주면 되는데요. 일반적인 차량은 10mm짜리 스패너만 있으면 다 해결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배터리 단자와 터미널을 분리해줬으면 누구나 쉽게 다이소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베이킹소다를 준비합니다. 웬 뜬금없이 베이킹소다냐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있어요. 그건 바로 여기에 숨겨져 있는데요. 어떠한 차량을 구매하시더라도 차량 안에 포함되어 있는 차량 취급 설명서입니다. 이 방법은 사실 모든 운전자들이 정독을 해야 되는 취급 설명서에 숨겨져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운전자들이라면 차량 취급 설명서를 읽어보지 않을 거예요. 배터리 점검에 대한 설명이 있는 부분을 읽어보시면은 전해액이 흐른 경우 수용액이나 베이킹소다 등으로 즉시 닦아내십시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베이킹소다를 이용해서 배터리 단자 부분이랑 배터리 터미널 부분에 뿌려줄 겁니다. 그 다음에 안 쓰는 칫솔을 하나 준비해 주고요. 이 칫솔로 쓱싹쓱싹 이빨 닦듯이 닦아줍니다. 다 닦아주셨으면 물을 이용해서 세척을 해줍니다. 그리고 마른 타월을 이용해서 세척한 부분을 닦아줍니다. 자, 이렇게 닦아주셨으면 배터리 단자와 터미널의 백화현상이 없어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백화현상도 제거했겠다. 그러면 더 이상 백화현상이 나타나지 않고 자동차 배터리 수명을 2배 좋아지게 하는 방법을 적용시켜줘야겠죠. 배터리 수명을 늘려주는 방법마저도 취급 설명서에 기재가 되어 있는데요. 아까와 같이 배터리 부분의 내용을 확인하시면 석유 젤리 또는 단자 그리스로 코팅하여 배터리 단자 연결부를 잘 조여진 상태로 깨끗하게 유지하십시오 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석유 젤리 또는 단자 그리스를 배터리 단자와 터미널에 발라서 코팅을 해주라는 얘기인데요. 사실 석유 젤리나 단자 그리스는 항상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기에 누구나 집에 하나쯤은 있을 법한 제품으로 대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겁니다. 바세린인데요. 이 바세린은 배터리에서 누출되는 습기, 산소, 가스가 금속과 금속이 연결되는 부위에 접촉하여 부식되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석유 젤리나 그리스 단자를 대체할 수 있는 유일한 제품이 바세린입니다. 이 바세린을 손에 적당량을 묻힌 후에 배터리 단자에 꼼꼼하게 묻혀주셨으면 터미널 부분에도 발라줍니다. 안쪽에 단자와 결합되는 부위까지 발라줍니다. 자, 이렇게 발라줬는데 바세린이 조금씩 묻어 있잖아요. 바세린을 너무 많이 발라버리면 전기 저항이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발라준 다음엔 꼭 이 마른 타월로 한 번씩 닦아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마지막으로 배터리 단자와 터미널을 결합해주면 끝입니다. 그리고 배터리 단자와 터미널에 유격이 생기지 않도록 잘 조여주는 것도 좋은 관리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바세린을 이용해서 배터리 수명을 2배 늘릴 수 있는 대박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지금 바로 바세린을 들고 주차장으로 달려가세요. 여러분들의 자동차는 소중하니까요.
잠깐! 내 차 팔 때 KS중고차 수출로 문의하세요. 쎄게형이 소개하는 곳이니까 믿을만 하다니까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